야, 수박게임 무시함 지금?
<laughs> 대황 게임. 일단은 머리를 이게 중요해 이게. 너도 이제 할 수 있.
아니 씨발 수박게임 패링하는 게 존나 웃기던데.
머리 리첼 저거네 1차공이네. 장갑 안 끄겠지 그럼?
아 리첼을 하고 싶긴 한데.
내가 간다. 아니 친구야.
에헤이 뒤졌네 저거.
에헤이 뒤졌네 이거. 에헤이. 아 중앙. 오? 오? 벨저 무쌍 중.
나비는 이창훈 뭐냐?
화정. 앞에다가 막 던지는 거.
앞에다가 폭 간다고?
뭐 이것저것 던져.
보면 알아. 말로 설명하기가 좀.
온다. 아, 왜 맞아 이게? 당초에 이해가 되질 않.
오, 멜빈궁이구나.
알려줘.
아, 띵똥땡똥 씨발 거 진짜.
이거 할 수 있다. 너도 할 수 있다. 아, 아파. 아, 아파. 이게 중요해 이게.
아 씨발 진짜.
이거 내가 밀어줄게. 아, 안 밀어줄게.
오케이.
안 밀어줄게. 안 밀어줄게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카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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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야 씨발 사이퍼즈 못하면 원딜이나 하는 게 맞다.
딸깍.
딸까 딸까 승리 캐리.
아니?
야 씨발.
난 간다. 햄버거가 그렇게 맛있다던데.
뒤로 빠진다 쭉.
쇼타임 까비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하고, 뭐야, 궁 괜히 켰. 또 들어가면 쟤네 신났다고 물어뜯을 거 아니야.
괜찮아. 세네도 어차피 끊겨가지고.
맛있.
겨우 교환한 거지 디나티 케어랑.
너도 할 수 있다. 앞에 있다잉.
아직
왔다잉.
아직도 나비 후반 깡패냐?
어, 여전.
그니까 딜타임 좀 짧아진 거 같네 그냥. 안정적으로 하고.
내가 화정 5판 해봤거든? 네, 개별.
어.
별로.
그래?
데미지 센 거야. 원래도 셌어서.
어, 초열이 훨씬 세. 그냥 원거리에서 쓸 수 있다 딱 그거 하나? 장점.
응.
하고 공버프 들어간 거.
이쪽에 클리브에 한 번 있었거든? 골목 쪽으로 빼긴 했는데.
마즈피플 코스프레도 이제 할 수 있다. 저거 마즈피플 노래 만든 사람이 저것도 만들었던데. 그 마스타 해외 승인도 만들었던데. 난 간다. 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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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. 네 번 교였어. 잭 들어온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아이고 리체. 그리고
아직 3장이 안 나왔었어.
잘하고 있어.
고맙다. 난 이런 그루밍이 필요해.
잘하고 있어.
나 살짝 이제 F야.
아, 공감이 필요해?
어, 공감이 필요해.
너도 혹시 저거니? 그 우울해서 식물 샀니?
나 우울해서 빵 샀어.
나 우울해서 화분 샀어.
나이스.
엘프 맞아니?
화분은 왜?
어.
나 간다.
너도
나간다가 누구보다 빠른 새끼. 그저.
없네. 둥글게. 클리브 스택 쌓았다.
엘프가 노티구나. 칼을 있는데 노티를 간다고? 존나 당돌하네.
오히려 카를이니까 노티를 가는 거 아닐까? 어차피 뒤지는 거.
<laughs> 그런가?
그건 맞는 말이오.
거의 리가 있어.
나는 엘리 있으면은 1티는 가는데 그냥 카를이 있으면 노티 가거든.
그거 일리가 있어.
쟤 녹인다.
에이, 벨절기.
나 공 피해.
어, 카르른
조금 뺐긴 했고. 공궁 없다. 브루스 닦고. 야, 벨저랑 잘 놀고 있었다.
잡아줘. <laughs>
고맙다. 1틱. 호자는 무리일 것 같은데? 어, 이쪽 가자.
홍조도 좀 넣어주고.
리체 마스터값 하는데?
잘함. 룩은 좀 웃기지만.
이거 살짝 메네라 룩인데?
해요.
지뢰게.
어,
난 근데 난 메네라가 좋아.
그래.
내 치
그렇구나.
그래서 화분을 왜 샀는데?
나는 어?
화분을 왜 샀는데?
<laughs> 미친년. <laughs> 우울해서 벚꽃 결투 공략 썼어.
<laughs> 그게 진짜 미친 거잖아.
<laughs>
아, 왜 안 되지?
아,
움직이는 마주 피플. 화났다.
이번에 전 공식 대회 나가는데 떨린다 벌써.
됐다. 됐다 됐어.
우승하고 싶다.
레이튼 이거 대각선으로 스펠을 따면 되네.
넌 할 수 있어. 대각선으로.
대각선으로. 아, 대각선으로 쏘라고.
이럴 때는 공이 아니라 오히려 방을 타야 된다.
아니, 프루스야. 뭘 하고 싶은 거야?
야? <laughs> 어? 어, 어, 근데 핑 예술인데?
레이튼을 잘하는 사람.
야, 이거.
야, 그거
잡기.
나니? 엑셀이냐? 존나 빠르네. 아, 나비구나.
렉스 안 팔았어. 이거 빼자.
한타각 봐야 될 듯? 뭔데, 너는?
오, 잠깐만. 이거 빨린다, 빨린다.
뺄 수 있냐?
빨린다, 빨린다.
구서커, 구서커.
어, 내가 빨린다, 내가 빨린다.
오,
야,
오, 잘 빨았다.
빨렸다, 빨렸다.
빨렸다, 빨렸다. 됐다.
<laughs> 나비 뒤집.
망했는데?
야, 근데 궁 두 개 맞아가지고 나비가.
아니, 나비 그냥 옆으로 뺐으면 되는데, 씨발.
아, 진짜?
타나토스 받고 뒤졌어.
직진!
도마룬자 내조. <laughs>
어, 나 이거 못 참겠다. 갔다 올게.
어때? 갔다 와. 어, 그냥 왼쪽 막는 게 낫겠지? 나는?
들어가자.
일단은 머리를 벨저 간다, 벨저 간다.
아직 안 갔어.
오!
<laughs>
그냥 미친 사람.
길중지 된 것만으로도 좋은데? 아, 어, 야, 진짜 잘했다.
리스폰 벌고 들어가서 막자.
내 애초에 생각을 하고 있었네.
<laughs>
쟤네도.
그치? 카를이라.
너 F발 C야?
레이튼이 사이드 시야 봐줘.
아!
저런.
거기 두 마리냐? 공지? 그렇겠지?
저쪽 두 마리.
어, 저거 브루스를 땄으면 좋았을 텐데.
아, 테러 갈 생각이
벌써부터 싱글벙글.
떠키더키.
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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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, 뽀, 삐뽀, 삐뽀, 뽀, 삐뽀.
있어봐.
우리도 이거 먹어야 되나?
아니 새끼 원슈를 빨았더니
어, 거기 좆된 것 같아.
망했다. 클리브 있고 망했는데? 난리 났는데?
어머, 굿서커, 굿서커. 너 막을 사람 아무도 없어.
잘 빨아버렸는데? 결과 잘 되네. 왜지? 맛이 난리인데?
내가 세계수 3명 맞춰버렸잖아. 아, 그래.
분명 리찰이랑 같이 클리브한테 개두드려 맞았는데.